동네 축구형 용마니. 네, 자 이제 올 한해가 거의 이제 뭐 저물어 가고 있고, 그래서 <laughs> 참 두 분 소개를 좀 해드려야죠. 예, 그래서 오늘 이 이슈에 가장 맞는 분이지 않을까 싶어서 두 분을 이렇게 모셨습니다. 우리 피터 씨하고 박종윤 씨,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아, 역시 저희가 아스널 응원하니까 검증되는 거죠.
예, 예, 예.
축구 좀 아는. 네, 토트넘 팬, 맨유 팬 섭외 안 했죠.
아하, 그렇군요. 예, 예.
가끔 이제 피터 형 좀 옆에서 보면 좀 징해요.
그렇죠.
<laughs>
이게 같이 도매급으로 넘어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멘트 잘 들어왔어요.
네네네네. 이래서 선 한번 그어야 됩니다.
그렇죠.
예.
아하, 일단 끊임없이 아스날 사랑하는 건 이해하나 굳이 이 주제에 아스날이 치고 들어온다?
아, 얘기해야죠.
자, 뭐 <laughs> 썸네일에 이미 나갔으니까 아시겠지만 2024년 축구계를 좀 대결산해보자 라는
해야죠.
근데
네.
차원에서 또 종윤 씨가 또 사무실이 요 근처더라고요, 보니까. 예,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또 급하게 또 SOS를 했어요.
금방입니다. 네네네. 예, 아무 때나 불러주시면 됩니다.
예, 예,
와.
뭐 정중하게 보실 필요 없고요. 그냥 난잡하게 불러주셔도 돼요.
예. 그래.
네.
정윤아 와라 그러면은 좋은 동생을, 올해 좋은 동생을 하나 또 이렇게 알게 됐고요.
예, 그냥 불러도 오죠. 바로 앞입니다. 아, 그럼요. 네.
아, 그거 보니까 달순에도 뭐 요 어디라고 그러더라고요.
예, 이거 금방이고. 네.
다 이 근처에 있죠.
자, 이게 축구 유튜버의 성지가 이 동네가 <laughs> 돼가고 있어요.
요 강서가
왜 그래요?
강서.
여기가 이유가 있습니다.
네.
월세가 싸요.
아, 진짜요?
네, 공실도 많고, 네, 좋아요.
이것 때문이야.
네.
이것 때문입니다. 딴 거 없어요.
<laughs>
예. 뭐 누가 그래요. 뭐 상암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게 쌉니다.
<laughs>
예.
<laughs> 자, 어찌됐건 2024년 축구계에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이런저런 얘기들 좀 이렇게 라이트하게 좀 또 그리고 어떤 얘기 좀 무겁기도 한데 저희가 한번 짚어보면서 총 정리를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네. 네.
첫 번째 이슈가 국내 이슈를 먼저 하는데 뭐 많은 것들이 있는데 가장 큰 이슈 중에 하나는 박종윤 씨 결혼이죠.
오케이.
아,
<laughs> 넘버원 이슈 핫했어요.
축구계가 들썩했습니다.
여자들이 너무 슬펐어요.
그렇죠.
제가 듣기로. 네, 품절됐다는 소식에 한국 뜬 여자 너무 많아요.
<laughs> 품절 갑자기.
그냥 포기했어요.
근데 왜 <laughs> 한국을 떴다?
진짜 다 이민 갔어요. 네.
솔직히 뭐 잘생겼잖아요.
그렇죠. 아, 그 아스널 취향이 좋다는 검증이잖아요.
오.
네, 네, 진짜.
그리고 뭐 <laughs> 딕션 좋고 무엇보다도 스마트하고 여러모로.
네.
근데 올해 결혼을 했는데 들썩했거든요. 예.
그런가요? 예. 그렇군요. 네.
주변 반응이 어떻습니까?
주변 반응은 생각보다 전혀 없습니다.
<laughs>
<laughs> 네. 조용하고요.
이스타 내에서는 어때요?
예.
이스타 내에서는.
거기서도 저희 회사 주변 사람들이 올해 4명인가를 결혼했어요.
예.
그래서
아하, 맞아.
오.
예, 그 중에 하나 묻어간 거라 예, 별다른 동요가 없습니다.
아, 진짜.
아, 그렇군요.
네.
자, 이렇게 스키나시처럼 <laughs> 예.
아, 예. <laughs> 밑반찬으로.
제가 쓱 한번 일단 건드려 드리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제 뭐 이렇게 일정별로 한번 좀 저희가 짚어볼게요.
네.
갑자기 좀 툭 떨어지는 뉴스인데 <laughs> 결혼 다음에 이거 관련이니까 그렇다.
<laughs>
예, 예.
예. 이게 올 초였죠. 아시안컵에 이제 4강 참패하면서 뭐 탁구 사건부터 시작해서 요르단전 2대0 패배하면서 이제 지금 손흥민 사진 보면 이제 손가락, 예.
이슈가 많았죠. 예, 손가락 또 있었고.
이게 굉장히 좀 어찌 보면은 충격의 시작이었어요, 이게.
맞아요.
예.
이게 어찌 보면 올해 지금까지도 아직 완전히 끝나지 않은
아.
그렇죠.
대표팀 관련된 이슈에 그 이전의 시작점을 본다면 누군가는 클린스만 선임부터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맞아요. 예.
네.
어쨌든 이때가 이제 어떤 진짜 방아쇠가 당겨진 느낌?
그렇죠.
누가 보면 4강이면 뭐 문제 없는 거 아니야라고 하지만 내용을 보신 분들은 이게 진짜 정말 만신창이 돼서 여기 갔거든요.
그렇죠. 예. <laughs> 이게 지금 우리 선수의 퀄리티라든지 모든 걸 봤을 때, 그러니까 경기 내용을 봤을 때 이런 경기 하면 안 되지 싶은 거죠.
네. 아,
어.
생각나는 게 하나 있습니다.
예.
뭐요?
그러고 보니까 제가 놀림을 당했어요.
뭐요?
어?
토트넘 핫스퍼 스타디움에서.
아, 진짜요?
왜요?
마지막 풀럼 경기 하프타임에 물을 사러 나왔어요.
네. 네.
예.
줄을 쭉 서 있는데
예.
중동 어느 국가 사람인 것 같아요.
아, 진짜요?
예.
친구 두 명이 이렇게 보더니만 Japanese냐고 물어보더라고요.
네.
그때 아, 한국 사람, 아, 손흥민 응원했냐고 그랬다가 기억나냐? 아시안컵? 그래서 아시안컵?
아.
그래서 너 졌잖아.
요르단 사람인가?
어.
누구한테 진 거 기억나? 그랬더니만 뭐 처음에는 약간 좀 독특한 영어 발음이라서 못 알아듣다가
예.
아, 네.
아, 뭔가 그 얘기를 하고 싶어하는 거죠.
네.
조르단 그랬더니만 yes 막 그러더니
아, <laughs>
아,
그래서
놀림까지.
지금까지도.
오, 예.
영국에서.
그래서 막 에이 나 그 대회에 이제 별로 신경 쓰지 않는다 그랬지만 에이 막 이러면서 어쨌든 손흥민을 응원한다 그러고 좋게 하하하고 마무리는 했는데 그들은 아직도 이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야, 참나. 그렇죠, 그렇죠.
오.
왜냐면은 그 친구들은 이거 진짜 기분 좋은 일이거든요.
그죠?
그렇죠.
국가적으로 난리 났어, 여긴.
네.
요르단에서.
친구한테 뭐 보여준다고 저한테 뭐 영상도 찍어달라고 그랬는데 안 한다고 그랬어요.
그렇죠.
아,
예.
물론 이게 축구인들끼리니까, 축구 좋아하는
<laughs>
예.
사람들끼리니까 그런 얘기 농담식으로 오고 갈 수 있지만, 예.
아, 농이긴 했죠. 예.
그런데 우리한테는 이게 충격이고, 뭐 그 이어서 클리스만 사퇴, 감독 선임 논란까지.
네. 아유.
솔직히 여기서 만약에 우승했어.
예.
그러면 진짜 이런 이슈 다 연달아 없을 거잖아요.
없었겠죠.
클린스만은 어떻게 보면 레전드로 남길 수 있었어요. 뭐 플레이는 당연히 그렇지만 결과는 진짜 중요하잖아요. 결과는 다 재해석하게 되니까 만약에 우승했다? 차라리 이 결과가 좋지 않을까요? 제 생각에.
아, 이렇게 되는 게 오히려 곪은 게 좀 터졌다.
그렇죠. 그렇죠.
이 느낌으로.
그렇지.
클린스만도 잘리고
맞아.
예.
이렇게 되고.
그래서 수술을 해야 되는데
네, 네.
그치.
지금 째야 되는데 종양이 이제 빠지질 않고, 네.
그러니까 포스테코글루라는 조니맨처럼. 그렇죠. 네, 네.
잠깐만. 여기서 또 포스테코글루.
아니 그냥 연결시키겠다.
내가 이러니까 이걸 둘이 못 한다는 거야.
<laughs>
알겠죠?
아,
지난번에도 얘기했잖아요. 예. 객관화가 안 된다니까.
네.
이렇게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자꾸 그쪽으로 멱살을.
여기서 이렇게 가네.
연결해야 사람들이 좋아해요.
아, 그래.
네, 네.
오케이, 알았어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뭐 내년 1월 뭐 10일인가?
그죠?
예, 그 정문규 이제 그 또 예, 사선에 대한 거 있을 텐데 이게 계속해서 이렇게 오는 거예요.
또 투표가 있을 건데. 예.
여기까지 같이 묶어야 될 것 같아요. 예, 올림픽 예선전 충격 탈락.
그거는 솔직히 객관적으로 봤을 때 더 충격이었잖아요.
아.
왜냐면 아시안컵은 오랫동안 우승 못했잖아요. 그냥 그런 러니 할 수 있는데
그렇죠.
그렇죠.
예.
올림픽은 계속 나갔는데.
아, 이건 사실 충격이 커 이건.
본선에 계속 나갔는데 근데 사실 여기서 이제 튀는 얘기를 해보면 황선홍 감독이 그리고 난 다음에 대전에 부임을 했는데 또 대전에서는 하반기에 좋아서
그렇죠.
네.
기가 막히게 또 잔류를 했습니다.
그러니까요.
참 이게 축구가 묘해요. 저는 아, 황선홍
그러니까.
그래서
감독이 참 대전에서 너무 어렵지 않을까 했는데 또 거기서는 완전히 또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이게 파도를 타는 것 같아요.
너무 잘하고.
진짜.
사람이 이렇게 너무 좋을 때는 좀 걱정을 하면서 살아야 되고 너무 안 좋을 때는 또 의기소침할 필요가 없어요.
예.
그걸 또 느끼는데 어찌됐건 뭐 황선홍 감독이 제가 이제 개인적인 얘기인데 그 전에 그 작년이었죠. 12월 달에 따님 결혼하면서 그 자리에 갔었거든요.
오.
그때 너무나도 모든 게 해피 해피였는데 올 초에 완전히 진짜 밑으로 내려오다가 다시 말한 대로 또 다시 올라오고 있죠.
아. 아. 완전히 뭐 그나마 그래도 예.
그러니까 축구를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이 또 이렇게 계속 지켜보고 응원을 또 하게 됩니다.
네.
저는.
네.
근데 뭐 클이라든지 클 선생이라든지 정 선생 이런 사람들은 이건 정리할 건 정리하고 도려낼 건 도려내고 좀 해야 되지 않나
아, 쉽지 않아요. 네.
그러니까요.
하는데 아무튼 이게 오래 있었던 일인데 <laughs> 그렇죠.
아니 진짜 뭐 이렇게 일이 많았어요?
이게 웃기잖아.
한참 된 것 같기도 하고. 네.
그래요, 맞아요. 자, 그리고 이제 조금 뭐 기분 좋은 얘기를 하자면은 또 K리그가 역대 최고의 흥행을 일으키면서 린가드가 또 그
아.
오.
선봉장에 서면서 아, 그랬지.
처음에는 느낌이 살짝 안 좋았다가 걱정 많이 했어요.
예.
잉글랜드 팬들도 린가드 약간 up down 심한 거 하고 좀
그렇죠.
독특하잖아요.
장난꾸러기
예.
어.
그 선을 조금 넘을 때도 있고 그래서 영국 사람으로서 아, 망신 당하면 안 되겠다. 영국 사람 통틀어서 한국에 진짜 살기 힘들겠다.
다소 좀 우려하는, 걱정하는.
예.
근데 너무 열심히 하고 한국 사람도 너무
그러니까
좀 진심이더라고요.
좋아하고 진짜
이 서울 생활에.
최고야, 최고야, 최고야.
너무 좋아요.
이 사람이 린가드가 잉글랜드맨에 대한 인식을 바꿨어요.
맞아요.
예?
이 사람이 많이 흐트러 놓은 걸 린가드가 주워 담았어.
<laughs>
아, 신사의 저를 야, 젠틀맨.
겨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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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겨우. 야, 영국 사람들이 젠틀맨인 것처럼 하면서 얼마나 비아냥거리고
와. <laughs>
영국 특유의 그 아주 그냥 좀스러운 유머를 하는가 했는데 린가드가 깨끗하게 플레이로서 정리를 해줬다.
너무 좋았어요.
아, 린가드 근데 태도를 우리가 다 듣잖아요.
네.
그거부터 좋더라고. 그래서 난 기분이 참 좋아요, 이 사람이.
맞아요. 열심히 훈련도 하고
그죠?
김기동 감독 얘기 들어봐도 제일 열심히 한대요.
주장, 예.
그니까.
네. 그러니까 초창기에 조금 감독도 좀 비난해서 정신 차리고 열심히 뛰는 것 같아요.
맞아. 예. 그러니까 린가드가 될 놈 되리라는 게 김기동 감독과의 또 이 결합, 궁합이 너무 좋은 거야.
그쵸. 궁합이. 네.
그죠?
진짜.
김기동 감독이 또 그 얘기를 들어보면 진짜 선수들이랑 밀당을 잘한다 그러더라고요.
네.
근데 만약에 되게 우리 좀 고전적인 스타일의 감독님이라 가지고 야 마, 아유 막 이러면 린가드가 뭐야 이거 이러고 예.
예, 그렇죠. 예. 그렇지. 저 뭐야, 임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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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임마, 뛰어! 이러면은, 이게, 그렇지.
야 너 세탕 뛰어 이러면 이거 나가는데
이거 그런 거지.
아, 저도 처음에 불안했어요. 그렇게 조금 세게 나왔잖아요. 감독
그쵸.
예.
처음에는 열심히 안 한다고. 린가 그때 반대 방향으로 갔으면 진짜 망하는 거고.
그렇지, 그렇지.
근데 반대로 진짜 더 열심히 한다. 너무 보기 좋았어요.
그쵸.
진짜로.
그래서 제2의 제3의 린가드를 좀 부르자. 막 그런 얘기가 나오고.
아 진짜 제발 그랬으면 좋겠어요. 있을 때 더 많이 들어와야 되잖아요.
그래야 돼요.
지금.
이거 충분히 그럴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스카우터들이 난리 난 것 같아요, 지금.
네.
그렇죠?
한국을 찾으려 하는 선수들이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그렇죠.
그렇지.
내년에 막 더 들어와서
예.
네.
사실 올해 굉장히 큰 흥행을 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렇죠.
한 번 더 가야 또 K리그가 또 재밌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재밌죠.
떠나기 전에 그 토트넘 되게 유명한 선수 서울도 있어요. 저도 왔으면 좋겠어요. 손흥민 왔으면 좋겠어요. 아니 개인적으로 진짜. 아니 근데 한국 팬들은
그렇지. 이제 봤죠? 내가 달려갔는데 자꾸 끄지 잡는다니까.
이 정도면 뒤에서 백태클한 거 아닙니까?
예? 그렇지.
거의 비수마 수준인데.
아니
<laughs>
근데 왜 안 돼요?
진짜.
솔직히.
아, 나중에 와, 나중에.
한국 팬들 너무 그거 그렇죠. 그 마음이죠.
네.
나중에. 그러죠. 예.
지금부터
그렇죠. 린가드 다음에 바로 손흥민 이상하잖아.
<laughs>
알았어요, 알았어요.
<laughs> 이상하잖아.
네네. 그 급은 아니 그 말은 아니에요.
어? 그래, 그래요.
네,
저는
예.
같은 급.
토트넘 얘기하길래 아 사람들 팬들이 얘기했었던 델레 알리 얘기하려나 그런데 그냥 바로 손흥민
그렇지. 나도 델리알리
<laughs>
얘기가 나오네요.
소니로 바로 들어오잖아.
아니 좀 애매하잖아요 지금.
뭐 에릭센까지도 내가 이해해.
예.
근데 뭐 바로 그래. 아무튼 그리고 안양이 드디어 이제 승격을
알았어요, 알았어요.
아
했고요. 아, 플레이오프를 통해서 또 대구하고 전북도 잔류했고, 요거 재밌을 것 같아요.
이제 잔류를 했죠.
안양까지 들어온 요 진영.
하고 FC 서울 그거 있죠. 그 스토리가
그렇죠. 사실
그렇지, 그렇지,
진짜.
K리그를 관통하는 메인 스토리 중에 하나고 그다음에 그 얼마 전에 유병훈 감독이랑 김영찬 선수랑 이렇게 같이 와가지고 인터뷰하고 그랬었는데 진짜 그 우여곡절이 심했잖아요.
그렇지. 예, 예.
안양이란 구단이 창단하고 난 다음에 승격을 하고 노력을 했는데 내년에 대한 기대가 엄청 크더라고요.
아, 맞아요.
그런 것도 좋고 그 마지막 전북 플레이오프 경기를 또 저희 갔다 왔습니다.
야, 재밌을 것 같아요.
오.
촬영하고 왔는데 전북이 이기긴 이겼는데 팬들이 와 이거 내년 어떡하냐.
예, 예.
그러니까 남긴 남았는데 전북이 남아서 좋아하는 그림이 우와
<laughs>
<laughs>
그냥 이런 느낌이거든요.
이게 전북이 아니지, 이거.
예, 아니 전북은 당연히 우승 근처에 있어야 되는데
이거.
그러니까.
아 그런 것도 그렇고 내년 뭐 이건 올해 얘기는 아닙니다만 너무 잘했던 윤정환 감독은 또 어디로 갈지 모르고 그러니까 K리그는 내년에 아마 더 재밌을 그림들이 많이 나오지 않나.
그렇지, 그렇지. 예. 그렇죠, 맞아요. 아, 맞아. 윤정환 감독 어디로 갈래나도 궁금해, 진짜.
그러게요.
예, 강원을 그렇게까지, 예, 띄워놓고.
끌어올렸는데.
그렇죠. 근데 윤정환 감독하고 그러니까 결정적으로는 이게 안 맞은 거죠?
그쵸.
그죠? 예, 이게 안 맞으니까 아무래도.
예. 아무래도 또 신우민 구단이 줄 수 있는 또 연봉의 한계도 좀 있을
네.
맞아, 맞아요.
거고.
그렇죠.
예, 그래서 어찌 보면은 이게 우리나라 전체적으로 K리그의 태생적인 그 문제점이기도 해요. 신우민 구단이 있는 것 자체가. 근데 그거는 뭐 우리의 축구 인프라가 그렇고 하니까 그에 맞춰서 이렇게 잘 만들어가고 있는데 일단 물 들어왔다.
네. 그쵸.
그래서 내년 또 기대가 되는 그런 거고요. 또 이 얘기도 해야겠네.
아, 이게 진짜 대박 흥행도 했고
아이콘 매치.
진짜.
제가 그 첫날 이벤트 매치 때 가서 현장 MC를 봤었는데, 예, 저는 이 선수들이 이게 앞에 가니까
예, 맞아, 맞아, 맞아. 예.
아.
약간 이게 약간 현실이 맞나?
<laughs>
맞아. 게임 속에 들어와 있는 것 같지, 맞아.
예.
그렇죠.
오, 내가 왜 게임 속에 들어와서?
이 선수들이 제가 한참 어렸을 때 축구 너무 재밌게 봤을 때 보던 선수들이 다 나오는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막 피를로 차가지고 당구장 가슴 맞추고 막 그러니까 네.
<laughs>
아, 막 이러는데 다음날 녹화해서 아 영광이야 그러면서 가슴을 문질문질하고 있더라고요.
<laughs> 맞아.
그래서 야, 이런 이 대박 매치가 우리나라에서 만들어졌다는 것도 신기하고, 그리고 또 여기서 이제 해버지가, 예, 박성호 선수가 또 이게
그렇지.
잠깐 뛰고 너무
뛰는 것도 너무 좀 감격스럽고, 예.
이게 무슨 누가 극본을 이렇게 써도 욕을 해, 사실.
뭉클했죠. 맞아요.
그죠?
아야, 이걸 이렇게까지 한다고? 근데 그게 딱 맞아떨어지면서 교체되고 들어와가지고 페널티 골까지 넣고 그 사람 <laughs> 누가 한 명 또 그 울고 있는 장면, 이런 장면까지 다 하면서 이건 대성공이에요.
예. 우시고, 예.
물론 뭐 돈을 많이 썼고 넥슨이.
네.
예.
그러니까 친선 경기랑 다르잖아요. 친선
그죠.
그렇죠.
경기는 이제 조금 질렸잖아요.
많이
어떻게 보면.
맞아요.
했으니까 그런 거.
네, 하고 의미 더 없잖아요. 친선 경기 솔직히 말해서.
맞아, 맞아.
근데 이 은퇴하는 선수들 다 서로 만나니까 SNS 보면 쟤네들이 너무 좋았어요.
맞아.
이렇게 많이 모였던 경기는 잘 없어요. 솔직히 이렇게 다 하고 서울에서 했던 것도 너무 뜻깊었는데 조금 슬펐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 두 번째 날에 경기 뛰는 거 보니까 너무 늙었잖아요.
아, 이제 나이가.
그래서 너무 아쉽고 경기력이 너무 떨어졌으니까 오히려 아, 나도 늙었구나.
아, 뿌율만 안 늙었더라.
약간 이런 느낌. 하고 진짜 세이도 그 둘이 진짜 진심으로 하고
<laughs> 세도르프.
네.
맞아.
나머지는 좀 힘들어 했어요. 네.
아니 실제로 딱 봤을 때 종윤 씨가 제일 좋아했었던 마음에 있었던 선수인데 와, 이 선수를 누가 있었어요?
일단 봐서 감격스러운 선수는 역시 티에리 앙리. 또 이제
앙리.
아, 네.
아스날 팬이니까
그렇죠.
아.
앙리가 지금 음성이 되게 두텁잖아요.
어.
실제로 듣고 그다음에 앙리는 앞에 있는 사람은 그냥 다 하이파이브 해주더라고요. 저도 엉겁결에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하이파이브 해주려고 이것도 한번 하고.
어.
와.
어.
그래서 그것도 좋았는데
와.
어.
좀 봐서 신기한 선수는 사실 저는 그 셰브첸코였어요.
그래요?
네, 그냥 그
오, 옛날 셰프첸코.
오.
AC 밀란에서 첼시로 오는 것도 저는 되게 뭐 어떻게 이런 이적이 있나
아, 그렇죠.
어.
그랬는데 직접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니까, 그리고 우크라이나에서 약간 느낌이 한 자리 하는 느낌의 사람이잖아요.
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것도 신기하고 와, 셰브첸코도 있다 이런 걸로 봤죠.
맞아요. 어.
아, 진짜.
네.
와, 이게 진짜 이 선수 면면이 뭐 테베스, 드록바, 히바우드, 포를란, 뭐 델피에로, 카카, 피고, 아자르, 와, 말이 안 되는 선수들이에요, 다.
피고, 오웬, 와. 그렇죠.
재밌는 거 하나는 정말 시종일관 야야 투레는 나와서 끝까지 아자르를 계속 데리고 놀더라고요.
어, 어,
아, <laughs> 맞아, 맞아, 맞아.
계속 헤드락하고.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계속 놀려요.
어,
그렇죠.
안 친한데 처음 만났을 때부터 그랬대요.
아,
그냥.
아, 진짜?
진짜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부터 친해진 건데 그냥 보자마자 그랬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냥.
<laughs> 아자르가 귀여웠나 보다.
네.
그렇죠.
야야 투레도 참 재밌는 캐릭터잖아요.
익살스럽죠?
맞아, 맞아. 예. 그래서 이 매치업도 그리고 이게 저 기획을 잘했어요. 공격팀 대 수비팀.
그쵸.
네, 그 컨셉과 너무
이러고 그렇지.
맞아.
색달랐어요. 안 그랬으면 진짜 재미없어졌을 텐데.
그래서 이걸 뭐 시즌 2는 뭐 왼발 팀 대 오른발 팀 얘기도 있고 뭐 다른 거 어떤 걸 기획할까 뭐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
<laughs> 어우, 좋아요. 진짜. 네.
내년에 막 또 막 하고 싶다는 얘기를 들으니까 저도 굉장히 기대되더라고요.
오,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나라가 자, 저도 이제 한 50년 이에 우리나라에 쭉 살면서 보니까 우여곡절 많았잖아요.
네. 음,
지금 뭐든 다 잘 돼.
음,
K culture 다 되고
그렇죠.
이 음식도 되고.
음식 뭐 되고 근데 이것도 우리나라에서
지금 기회예요. 지금 기회예요.
그쵸.
서울에서 이걸 할 줄은 이제 꿈에도 예상 못하는
그러니까요.
아마 선수들도 K 뭐든지 잘 되니까 당연히 한국 제안 들어왔을 때 그래 해야지.
경기인데. 그런 것도 있죠.
네, 네.
오케이, 하자.
아, 또 그리고 양민혁 선수 또 기대가 되는.
이것도 큰 거죠. 근데 솔직히 너무 많이 나가 있으니까 조금 빛을 못 받았는데 프리미어리그 이번에 가서 어떻게 할지 너무 궁금해요.
그렇죠. 그렇죠.
지금 그 선배님 보시기에 토트넘 상황이면 좀 빨리 뛸 수 있을 것 같지 않나요?
<laughs> 예상보다.
나쁘지 않아.
예.
그렇죠.
나쁘지 않아.
양민혁만 봤을 때는 약간 무혈 입성
그렇죠.
네.
가능하지 않나 느낌도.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뭐냐면 베리발이나 뭐 양민혁이나 내가 봤을 때 고급으로 그냥 같이 가면 될 거야.
<laughs>
그리고 왜냐하면 이게 저 공격진에서 너무나도 복수가 많아요 지금.
그쵸.
음.
예, 베로나라든지 이런 선수 제가 봤을 때 양민혁이 카드로 충분히 들어갈 수는 있다. 뭐 물론 뭐 현지에서의 어떤 그 적응이라든지 이런 것도 필요하지만 기대케 하는.
음.
네.
예. 자, 그렇고 국내는 뭐 요 정도의 느낌이고 뭐 다른 거 뭐 또 뭐 생각나는 거 있어요? 국내?
국내에서.
국내에서 있었던 거는 올해로 치면은 그래도 이제 그 뉴미디어 쪽에서는 단연 피터 형 아니겠습니까?
아하, 그렇지.
<laughs>
예.
만약에 이 축구 쪽에서도 그런 거 한번 해.
핫피플.
그거요. 그 시상식 같은 거 해가지고 그렇다면 올해 라이징 스타 당연 피터죠.
시상식 마냥. 예.
용병, 용병.
완전 피터죠.
아, <laughs>
네. 여기저기 다 몸 파는. 네.
아하.
피터. 네.
<laughs>
야, 이런 캐릭터가 그동안
아.
없었죠.
없었고 앞으로도 전무후무예요. 예. 근데 조목조목 똑똑한 사람이에요.
네, 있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조목조목 따져보면 다 맞는 얘기거든.
예.
네.
여러분들은 손흥민 팬이지 토트넘 팬이 아닙니다. 로 일단 베이스를 깔면서 야, 우적우적 씹어먹는데 대단해요.
그렇죠. 그걸로 처음에 한번 어그로 끌고. <laughs> 네.
그렇지. <laughs> 그러니까 우리 채널에도 나갔지만 양민혁이 들어갔을 때 여러분 <laughs> 레비가 한국을 빨대로 꽂고 쭉쭉 빨고 있어요.
<laughs>
<laughs> 뭐 이런.
맞는 말이잖아요. 맞는 말. 네, 표현은 좀 과해서 그렇지 맞는 말입니다.
아, 얘가 뭐 어찌됐건 <laughs> 라이징 스타 상 드리고 싶어요 진짜.
네, 감사합니다. 아이 두 분 덕분에 진짜 너무 즐거웠고 여기서는 뭐 작년부터 했지만 이번에 이스타 유로 때
어,
유로 때 빡 했죠.
처음 했는데 또
예.
그렇지, 그렇지, 맞아, 맞아.
잉글랜드 너무 좋아하셨잖아요.
맞아요.
딱 원하는 그림.
예.
파이널에서 지는
떨어지는.
그렇지,
것까지.
네.
그렇지.
네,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laughs>
네.
<laughs>
피터의 서사는 사람들이 욕을 하면서 보다가 저기 들었는데 결국은 스스로
네.
그렇죠.
네, 우승하면 안 돼요.
뭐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아틀란타 우승하면 끝나는 것 같아요.
<laughs>
더 이상 못 나와요.
아하, 아니 좋은 거 지금 지적을 했어요. 맞아요.
네.
<laughs>
자, 어찌됐건 뭐 이렇게 올 한해가 좀 풍성한 축구계 얘기들이 있었고, 해외 거를 뭐 살짝 좀 건드려 보자면은, 해외 편.
음. 네.
자, 첫 번째가 이제 음바페가 레알 마드리드로 이적을 했어요.
빅 트랜스퍼였죠.
그렇죠.
솔직히 올해 들어서 완전 압도적으로 슈퍼스타가 슈퍼팀으로 가는데 이 정도, 그러니까 이 정도 못하는 거 하고
슈퍼 못해요. <laughs>
슈퍼망.
PK 자체를 못하는 거 그거 말이 안 되잖아요.
아, 슈퍼망이야 지금. 그렇지. 그 멘탈이 왔나? 왜 이러지?
약간 진짜 좀 힘든 것 같아요.
아마 또 파비앙도 얘기를 했겠지만 보니까 팀의 상황이 안 좋은 것도 있는데 본인이 진짜 멘탈적으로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예. 그렇지.
네.
사실 이게 제가 이건 좀 자랑 아닌 자랑입니다만 제가 월드컵 결승 현장 가서 봤습니다.
오, 와, 진짜 너무 잘했잖아요.
저는 그때 메시의
최고.
날라다녔지.
네.
우승을 보려고 간 건데 약간 느낌이 그 다크나이트를 볼 때 나도 모르게 조커에 빠지잖아요.
네. 어.
그렇지.
<laughs>
악역인데 너무 잘하고 멋있는 거예요.
맞아.
야, 뭐 저런 애가 다 있어?
어.
근데 지금 하는 거 보면 이게 본 실력은 분명 아닐 텐데 멘탈에 문제가 있는 것 같긴 하다.
음, 그렇죠.
이게 그것만 회복되면 이거보다 훨씬 잘하겠죠.
맞아요.
능력 있는 선수니까.
아, 그렇지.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극복하느냐를 보는 재미도 있는데, 아,
그것도 있죠. 예.
맞아요.
이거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그럴 것 같아요, 막.
근데 유로 때부터 그때 문제 생긴 것 같아요. 그때 부상 당하고 너무 안 좋았잖아요.
맞아요.
유로 때도 그렇고. 근데 그 이후에 또 이슈도 있죠. 국가대표팀 뭐 그 약간 스웨덴에서 나이트클럽에서 생겼던 일.
예.
그래서 다 그것 때문에 멘탈이 너무 흔들고 있어요. 하고 프랑스 언론도 너무 안 좋아요.
그러니까.
지금 막 PSG 소송하고 있고 진짜 프랑스에서 얘는 약간 지금 터닝 포인트 될 수 있어요.
예. 음.
다들 싫어할 수도 있고 아니면 레전드 될 수도 있고.
아, 진짜 웃겨. 사람 진짜 웃긴 거야. 이게 월드컵 때 그 당시는 거의 대통령급이었거든요.
그쵸.
인기가.
아, 맞아요. 맞아요.
대통령이 내려와서 악수를 해줘야 되는
<laughs>
네.
그런 급이었는데 지금 이게 아, 그리고 또 보면은 스페인의 유로 우승,
아하.
잉글랜드 준우승.
잉글랜드의 준우승.
준우승. 잘한 거예요. 아, 솔직히 1위만 칭찬해야 되는 법은 없잖아요.
그렇지.
2위도 너무 잘했어요.
이게 피터가 물 들어왔다는 거예요.
그쵸.
이게 서사가.
이게 잉글랜드가 우승했으면 물이 들어오다가 멈춘 거예요.
그럼. 그렇지. 그냥 건방진 애 되고 마는 거야.
그죠? 그죠? 뭐야 저거?
<laughs> 그렇지.
근데 준우승하니까 물 들어왔을 때 모터를 앙 당겨서 그냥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대한민국하고 비슷하잖아요.
아!
계속 아시안컵 우승 못하는 거.
이런 거지.
<laughs>
그 맥락에서 좋아하는 거죠.
그렇지.
공감하고.
아, 이거 뭘 막 넘나들어.
네.
그냥.
아니, 똑같잖아요.
<laughs>
똑같잖아요.
그래, 맞아요, 맞아요.
네.
근데 이게 진짜 축구를 좋아하는 사람들끼리 할 수 있는 유머가 상당히 많이 있는데 잉글랜드 준우승을 계속 하고 있는 거는 계속해서 제공을 해주고 있다.
음. <laughs> 어.
아, 이게 뭐
하고 스페인 다시 이제 복귀했다.
어.
그렇지.
약간 보여주죠. 왜냐면 예상 거의 하나도 못했어요. 스페인은 뭐 잘하겠지만 그 정도 위너급은 아니다.
한 8강 뭐 이 정도.
네.
근데 이게 우승하잖아. 그리고 야, 요번에 유로 보면서 그 갑자기 떠오르는 나라들이 많았었어요.
그러니까.
그렇죠.
굉장히 잘하는 나라들이 있고 해서 야, 유로 보는 재미가 난 올해 진짜 재밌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아, 맞아요. 유로 대회 자체가 너무 재밌었어요.
유로. 그렇죠. 대회 재밌었어요.
재밌었죠.
뭐 프랑스하고 잉글랜드 너무 경기력을 못하는 것도 재밌었어요.
그것도 웃겼어요.
그렇지, 그렇지.
네,
<laughs> 네.
그러면서 꾸역꾸역 올라가고 <laughs>
그 선수 빵빵한
<laughs>
맞아.
라인업 가지고 그 정도 못하는 거 말이 안 되고 하고 이거 덕분에 로드리도 약간 발롱도르
어. 아하.
그렇죠.
확정됐던 것 같아요.
네.
이건 너무 뒤늦게 받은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맞아.
인정 너무 안 받아요.
어.
PL에도 그 리스트에도 안 올려요.
음.
올 시즌의 선수 너무 그러니까 너무 무시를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잘하는 선수를.
그러니까
당해서 네, 그것도 너무 좋았어요.
잉글랜드 특유의 그런 게 있나 좀 이렇게 인정 안 하고 이런 쪼잔한 그런 게 있는 거예요.
<laughs>
예? 아주 그냥 진부한.
아니 근데 잉글랜드 출신은 너무 좋아하죠.
에?
그래서 포든가 압도적으로 이겼잖아요. 근데 지금 포든 봤을 때 너무 못하고 로드리 빈자리 너무 크게 느껴지고 좋았어요.
그런 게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그래, 그래서 뭐 올림픽까지, 파리
네.
아, 진짜
올림픽까지
스페인이
맞아요.
스페인이 우승하고, 예.
휩쓸었네요.
그리고 코파에서는 아르헨티나가 우승을 했어요.
그러니까 유럽에는 스페인, 남미에서 진짜 아르헨티나가 계속 하잖아요.
네.
월드컵, 코파 3연속인가요 지금? 계속 뚝뚝뚝.
그쵸.
네.
그렇죠, 그렇죠.
메시는 과연 언제까지 버틸 건지.
지금도 뭐 미국에서 하는 거 보면
그렇죠.
오, 꽤 괜찮아요.
뭐 앞으로 1, 2년은 더 잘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월드컵까지 나오겠죠?
네.
그래서 이 메시가 진짜 이게 약간 그 앞서가는 확실히 선수예요. 그러니까 미국 시장 이 앞으로 또 봐야 돼요.
그쵸.
아, 그렇죠.
그죠?
내년이 클럽 월드컵이 미국에서 있고
그렇죠.
맞아요.
26년이 북중미 월드컵이고
월드컵 있고.
맞아요.
28년이 LA 올림픽입니다.
그렇지.
어,
그러니까 지금 그 북미 대륙에서 쭉 메이저 대회들이 있어서 이게 어찌 보면 말씀하신 것처럼 메시가 그걸 노리고 간 건지는 모르겠지만
어, 그렇지. 예.
네.
그렇지, 그렇지.
선제적으로 거기를 판 거니까.
음.
맞아요.
네.
그러니까 이스타도 빨리 지사를 하나
아,
아, 미국으로.
만들어가지고 미국의 LA 지사 빨리 만들어요.
미국에서
그냥 같이.
<laughs> 투자하면서.
어?
<laughs> 아, 예.
해봐 그냥 <laughs> 먼저.
<laughs>
아니 근데 진짜 이거는 어찌 보면 축구를 좋아하는 사람으로서는 굉장히 바람직한 일이다.
그죠?
맞아요.
왜냐면 유럽에 한정돼 있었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네.
맞아요.
우리가 코파라든지 좀 덜 보게 되고 좀 그런데 북중미에서 북적거림이 있고 사우디가 또 이렇게 하고
맞아요.
예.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곳곳에서 하고 있는데 특히 북중미 시장은 우리가 굉장히 환영하고
미국 시장은 또 이 돈 단위가 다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늘 원하는 시장인데 축구계에서 그래서
그쵸?
그렇죠.
70년 80년 뭐 펠레도 가고 그때도 다 실패하고 그 이후에 베컴도 들어갔을 때 약간 잠깐 번쩍했다가
살짝.
그렇지, 그렇지.
근데 이번에 메시 들어가면서 확실하게 됐으면 좋겠는데 지금 완전 마이애미에만 쏠려 있고 관심도 그래서 아직 모르겠어요.
거기 아무래도 미식 축구가 인기가 워낙 많다 보니까 그런데 그런 거를 조금 한번 이렇게 하고 나서 나중에 좀 더 불이 붙었을 때 손흥민도 마지막에는 거기 가서
네, 농구도 그렇고 야구. 네.
오!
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
오, 아 이번에 가도 나쁘지 않아요. 약간 인터 마이애미 같은데 가서 같이 뛰거나.
좀 이제 일찍 보내려고 하시는 건가?
아,
너무, 야, 왜
<laughs>
아니 편하게 편하게.
이렇게 보낼라 그래?
아.
아, 만약에 우승할 거면 유럽에 한 시즌, 두 시즌 더 남기고.
제가 보기에 지금 그 피터 형 그림이 손흥민 빠지면 이제 무차별적으로 토트넘을 공격할 수 있으니까 원래 여기서 이만큼
네. 네. <laughs>
완전히 대놓고 멱살 잡고
숨겨놓고 있던 거를 <laughs> 네. 그냥
꺼내고 싶어요.
후드려 패려고.
완전 로컬 스타일로.
네.
패다 보면은 자꾸 손흥민 때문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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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면 사랑합니다.
네. <laughs>
이거만 계속 하고 있고.
이제 팔이 아파요. 팔이 너무 아파요.
아이고 진짜.
이제 그만하고 싶어요.
자, 그렇습니다. 뭐 이 정도로 뭐 있었던 해외 굵직굵직한 것들을 또 얘기를 해봤어요. 예. 아, 피파에서 인터컨티넨탈컵 이걸 신설을 합니다.
컨티넨탈 컵.
예.
네, 이거는 솔직히 근데 유럽에 크게 관심 없고 내년에 그 클럽 월드컵도 크게 관심 없고 비난이 오히려 더 많아요.
네. 맞아요.
경기 수만 늘리고.
그러니까 이게 요즘 난 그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선수들이 너무나도 이게 뭐 채이고 하니까 질이 좀 떨어질 수 있다.
올해 부상 선수들 진짜 많잖아요.
네, 맞아요.
그렇죠. 맞아요.
근데 이게 코로나 때부터 일정이 막 빡빡해지기 시작하면서 별의별 대회 다 생기고, 그리고 우리가 경기를 지금 많이 보는 건 좋은데 이게 조삼모사인 게 밀도가 점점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렇지. 예. 맞아요.
아,
베스트 11으로 나오는 경기가 잘 없어요.
맞아.
맨날 누구 빠져
맞아.
누구 빠지고 아프고 경기 중에 뭐 선수들 계속 그러고
있고, 예.
아,
토트넘도 봐봐요. 이번에 센터백 2명 시간대별로 나오잖아.
또 둘이 빠지고, 네.
아, 그러니까 이게 저 챔스도 굉장히 그 경기수 늘리느라고 이렇게 하고 너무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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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하는 거 아닌지 뭐 그렇게 생각이
그쵸.
그러니까 조금 그 욕심을 버리고 좀 경기 수 줄이고 해야 되는데 절대 그런 추세 아니에요.
들어요. 예. 예.
오히려 늘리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좀 이제 생각을 해서 내년부터는 출연료 조금 삭감도 좀 하고
그거랑 관련돼 있어요.
너무 돈, 돈, 돈 하는 것 같아서요.
경기 수 늘리십시다.
방금 어우는 뭐야?
네, 올려주세요.
어우는 뭐야?
네. 개혁.
<laughs> 알겠습니다. 예. 어찌됐건 올 한해 잘 달려왔고요. 뭐 올해 마지막 방송은 아닙니다만은 모신 김에 우리가 또 올 한해를 정리해봤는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어땠습니까?
올해 저는 굉장히 좀, 예.
예, 올해. 그러니까 이스타를 경영하면서도 있고 여러 가지를 뭐 이렇게 그동안에 우리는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거든요.
네네네. 아,
예, 전체적으로 봤을 때 올해.
올해는 이제 저는 많이 이제 힘들었죠. 네, 네, 이제 뭐, 네, 저의 이제 여러 가지 실책 때문에, 네, 네, 다시 한번, 예, 이제 또 그 형님 채널 빌려서 다시 한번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 네네.
<laughs> 그래요. 여러 가지 또 좀 잠깐 자숙도 하셨고, 예. <laughs>
근데 이제 뭐 축구는 계속 이뤄지고 있고, 그리고 저 이렇게 뭐 올해 인연을 만들어 주신 거니까 내년에 우리가 이제 그만둘 게 아니기 때문에 또 재밌는 뭔가가 있으면 또 같이도 하고 또, 예, 그렇게 하면 좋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지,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기대케 하는 또, 그래요.
네.
그리고 올해는 전체적으로 일이 좀 뭐 많이 있었는데 아픈 일도 있었지만 뭐 기쁘고 즐거운 일도 좀 많지 않았나. 재밌는 일도 많았고 특히 대회들이 특히 올해 유로 너무 재밌었어요.
그렇죠. 코파 아메리카도 본 분들은 되게 재밌게 봤고.
그렇죠, 그렇죠.
네.
맞아요. 뭐 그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네.
자, 피터는 아스날 빼고 얘기해봐요.
네.
올해
<laughs> 아니 솔직히 아스널도 되게 아팠잖아요.
올해 전체적으로.
마음 아팠잖아요. 또 2위.
네.
잉글랜드 2위. 어떻게 보면 이 준우승의 저주에 벗어나고 싶어서 저는 무조건 아스널가 이번 시즌 우승 안 하면 저도 진짜 좌절 클 것 같아요. 네, 아마 축구 방송 그만둘 수도 있고 너무 스트레스 받으니까. 저도 지금 20년, 아니 진짜 20년 동안 아스널 우승 못 보니까 저도 최근 1년 동안 너무 올인했어요.
일단 막 뺏고 본다 또. <laughs> 그래요. 자, 올해는 글렀다 보고요.
저 진짜.
어.
예, 그래요.
<laughs>
왜냐하면 리버풀이 워낙 잘 나가는데, 예, 저도 그런데 리버풀 좀 잡는 경기 아마 토트넘 할 거예요.
예, 믿을 수 있어요.
조금씩 일조를 해줄게요. 아유, 도깨비 팀이야 토트넘도. 자, 어찌됐건 뭐 이렇게 올 한해를 또 이렇게 또 마무리를 해봤습니다. 아, 우리 종윤 씨 덕분에 이런 방송을 할 수 있었어요.
네네. 아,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두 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